혹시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이 거대한 우주는 도대체 어디에서 시작된 것일까 하고요. 우주를 만든 창조자는 누구인가? 그리고 그렇다면 왜 세상에는 고통이 있을까? 우리는 왜 태어났을까 하는 물음이었습니다. 깊은 땅 속에서 조용히 숨쉬는 암석과 흙을 떠올려 봅니다. 그리고 별빛처럼 태어나는 수많은 생명들을 떠올려 봅니다. 이 모든 비밀의 문을 여는 열쇠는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인류는 아주 오랜 옛날부터 이 질문을 붙잡고 살아왔습니다. 위대한 철학자도, 고행하는 성자도, 권력을 가진 왕도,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도 모두 같은 물음을 던졌습니다. 오늘 부처님의 가르침에 담긴 인과법과 연기의 지혜를 따라 우주와 존재의 본질을 조용히 들여다보려 합니다. 그리고 이야기가 끝날 즈음 마음 깊은 곳에서 이렇게 느끼게 될지도 모릅니다. 창조주를 찾으려 하지 않아도 우주와 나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구나 하고요. 인간의 마음은 본능적으로 이유를 찾습니다. 그래서 이 광활한 우주를 바라보며 자연스럽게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이렇게 정교하고 질서정연한 세상이라면 분명 누군가가 설계하고 만든 것이 아닐까 하고요. 하지만 이 오래된 질문 앞에서 전혀 다른 길을 선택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2500년 전 인도의 한 수행자였습니다. 그는 창조주를 찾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창조주가 아닌 우주를 설명할 수 있는 법칙을 깨달았습니다. 그가 바로 붓다, 부처님이셨습니다. 부처님 당시 인도는 사상적으로 매우 뜨거운 시대였습니다. 수많은 수행자와 사상가들이 모여 존재의 기원에 대해 논쟁을 벌였습니다. 어느 날 한 비구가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상은 영원한 것입니까? 세상에는 끝이 있습니까? 하고 묻습니다. 우주는 누가 만들었습니까? 영혼과 육체는 같은 것입니까? 다른 것입니까? 하고 거듭 묻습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그런 질문들의 침묵을 틈타 그보다 더 깊은 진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부처님은 우주의 기원에 대해 길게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지금 이 순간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을 어떻게 끝낼 수 있는가에 집중하셨습니다. 독화살의 비유처럼 화살을 맞은 이에게 필요한 것은 화살을 쏜 사람의 신원이 아니라 화살을 뽑는 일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우주의 창조자를 논하기보다 고통이 어떻게 생기고 어떻게 사라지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부처님이 전하고자 한 뜻은 분명했습니다. 바로 연기법이었습니다. 연기법이 말하는 것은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홀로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연기란 서로 인연을 맺고 기대어 함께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짧은 문장이지만 우주가 작동하는 방식을 그대로 알려주는 가르침입니다. 나라고 부르는 이 존재조차 나 혼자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부모의 인연, 사회의 인연, 수많은 만남과 경험의 인연 속에서 이루어진 결과라고 알려줍니다. 이처럼 부처님께서는 연기법을 말씀하시면서 그와 결코 떨어질 수 없는 또 하나의 진리인 인과법을 말씀하셨습니다. 연기법이 모든 존재가 조건에 의해 일어난다는 것을 보여준다면 인과법은 그 조건이 어떻게 쌓이고 흘러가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업이라 부르는 법칙입니다. 우리가 매 순간 어떤 생각을 품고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느냐, 그것이 곧 업입니다. 씨앗을 심으면 싹이 나듯이 그 행위는 반드시 어느 순간 어떤 열매로 되돌아옵니다. 이렇듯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앞으로의 삶을 바꾸어 간다고. 과거의 업은 지금의 조건을 만들었을 뿐입니다. 그 조건 위에서 앞으로 어떤 길을 걸을지는 지금 이 자리의 선택에 달려 있다고 말입니다. 이 깨달음은 우리를 자유롭게 합니다. 매 순간 선택으로 삶을 만들어가는 참여자로 인생을 바라보게 합니다. 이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 봅니다. 그럼 우주를 만든 창조주는 있는가 하는 물음입니다. 연기법과 인과법의 눈으로 보면 우주는 한번 만들어 놓고 끝난 완성품이 아니었습니다. 우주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는 과정에 있습니다. 화엄경에서는 이 인과의 세계를 인드라의 그물이라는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하늘 궁전에 거대한 그물이 쳐져 있고 그물의 모든 매듭마다 하나씩 영롱한 보석이 달려 있습니다.
한 보석을 들여다보면 그 안에는 다른 모든 보석의 모습이 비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비친 모습 속에서도 또 다른 보석들이 서로를 비추고 있습니다. 이 장면이 끝없이 반복되며 서로가 서로를 비추는 무한한 관계의 그물이 펼쳐집니다. 우리의 삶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내가 한 생각, 한 말, 한 행동이 이 인드라의 그물 위에서 한 점의 진동이 되어 온 우주로 번져갑니다. 오늘 아침 당신이 마신 물 한 모금을 떠올려 봅니다. 그 물은 오래전에 공룡의 혀를 적셨던 물일 수도 있습니다. 수많은 시대를 거쳐 흘러오며 수없이 많은 생명들의 갈증을 적셔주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몸을 이루는 탄소 하나하나는 머나먼 우주의 별이 폭발하며 흩어져 나온 조각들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우주 전체와 결코 분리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창조주가 있느냐 없느냐를 따지는 문제보다 더 중요한 물음이 우리 앞에 떠오릅니다. 지금 이 인과의 거대한 그물 속에서 우리는 어떤 흐름을 만들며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물음입니다. 이 물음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 이제 하늘의 왕 제석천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려 합니다. 제석천은 인간 세계보다 훨씬 넓은 하늘의 세계를 다스리는 왕입니다. 그 역시 창조의 비밀을 알고 싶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깊은 갈증을 안고 부처님을 찾아와 묻습니다. 세상의 첫 번째 원인은 무엇입니까? 이 끝없이 이어지는 인과의 사슬은 어디에서 시작되었습니까? 모든 것을 움직이게 만든 최초의 존재가 있습니까? 제석천의 질문은 사실 우리 모두의 질문입니다. 어딘가에는 분명 처음이 있을 것 같고 그 처음을 설명할 수 있어야만 마음이 겨우 안심될 것 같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그에게 강물과 불꽃과 나뭇가지를 비유로 들려주십니다. 강물은 끊임없이 흐르지만 언제부터 이 강이었는지 딱 잘라 말하기 어렵습니다. 불꽃은 타오르지만 언제부터 이 불이었는지 정확히 가를 수 없습니다. 두 개의 돌 사이에 걸쳐진 나뭇가지를 떠올려 봅니다. 돌이 있으니 나뭇가지가 그 위에 머물고 나뭇가지가 있으니 돌의 거리가 유지됩니다. 어느 하나가 먼저라고 할 수 없습니다. 서로 기대어 있으면서 동시에 존재합니다.
우주도 이와 같다고 부처님은 제석천에게 일깨워 주십니다. 제석천은 처음에 쉽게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말씀을 되새기며 그는 조금씩 그 말씀을 이해하게 됩니다. 우주는 단번에 완성된 작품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모든 것이 서로를 조건 삼아 쉬지 않고 일어나고 사라지는 움직임이라는 사실을요. 절대적인 첫 번째는 없지만 인과의 흐름은 어느 순간도 비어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제석천이 내려놓은 것은 창조주라는 말 자체가 아니라 반드시 시작을 찾아야만 마음이 놓이겠다는 불안이었습니다. 우리도 이와 닮아 있습니다. 우리는 설명을 찾아 헤맵니다. 우리를 만든 존재가 누구인지, 운명의 주인공이 누구인지 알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조용히 속삭입니다. 그대가 그토록 매달리고 있는 그 질문이 오히려 그대를 묶고 있는 사슬일지 모른다고 말입니다. 우주는 어디에서 왔는가라고 묻는 마음 속에는 반드시 시작이 있어야 한다는 고정관념이 숨어 있습니다. 어딘가에 설계자가 있어야 한다는 두려움 섞인 기대가 잠들어 있습니다. 부처님은 그 전제를 살며시 내려놓게 하십니다. 우주는 특별히 찾아와 머문 적도 없고 어디론가 떠나 사라진 적도 없다고 알려주십니다. 우주는 그저 지금 이 순간 서로 기대어 있는 인연 속에서 계속해서 드러나고 있을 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생각한 말과 행동이 이 거대한 인과의 그물에 영향을 미쳐 업을 만들고 내일을 만들고 또 다른 누군가의 삶을 바꾼다는 것을요. 내 마음에 지혜와 자비의 씨앗을 심으면 그 씨앗은 말과 행동으로 자라납니다. 그 행동은 또 다른 인연을 불러오고 그 인연은 다시 세상의 흐름을 아주 조금씩 다른 방향으로 돌려놓습니다. 이제 밤하늘의 별들을 다시 올려다봅니다. 예전에는 누가 저 별들을 만들었을까 하고 물었다면 이제는 조금 다른 질문을 던져보려 합니다. 이 끝없이 넓은 우주 속에서 나는 어떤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갈 것인가? 나는 지금 이 인드라의 그물 위에서 어떤 빛을 내는 보석으로 살고 있는가 말입니다.
한 송이 꽃 속에 우주가 들어있고 당신의 한숨 속에도 우주의 역사가 배어 있습니다. 당신의 횡단보도 앞에서의 작은 양보 하나가, 지친 누군가의 등에 건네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이 거대한 그물 위에 보석 하나를 조금 더 반짝이게 만들고 있습니다. 창조주를 찾아 하늘만 올려다보던 시선을 이제는 조용히 내려 당신 앞에 서 있는 사람을 바라보십시오. 당신의 두 손 안에 쥐어진 오늘 하루를 바라보십시오. 바로 그 자리에서 우주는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 당신의 선택을 통해, 당신의 내려놓음과 자비를 통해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마음 안에서 끊임없이 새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창조주가 있느냐 없느냐는 어쩌면 영원히 끝나지 않을 논쟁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논쟁을 잠시 내려놓는다면 우리는 너무나 분명한 한 가지를 보게 됩니다. 내가 지금 어떤 마음을 내고 있는지, 내가 지금 어떤 인과를 짓고 있는지, 내가 지금 이 순간 연기의 그물 속에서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는지 말입니다. 그 사실을 바로 보는 눈이 열릴 때 굳이 창조주를 찾지 않아도 우주와 나의 자리가 또렷해집니다. 지금 이 순간의 연기를 바라보는 것이 얼마나 깊은 자유인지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부처님이 우리에게 남기고 가신 가장 위대한 선물입니다. 그리고 그 길 위에서 우주는 지금 이 순간에도 쉼없이 숨쉬고 있습니다. 이 깨달음은 신앙의 형태와 상관없이 우리를 한층 더 자유롭게 만들어줍니다. 당신의 한 호흡 속에서, 당신의 조용한 선택 속에서, 당신의 깨어남과 자각 속에서 우주는 조금씩 더 밝아지고 조금씩 새롭게 태어나고 변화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이야기를 이어나가는 힘이 됩니다.